오늘 10월 3일인데요. 서울에 차를 세워놓고 희운각 대피소로 가고 있어요. 키로수는 거기가 15까지 있지? 7.5km, 7.5km, 8km 될 것 같아요. 근데 좀 있으면 이제 비가 올 것 같아요. 비가 올 것 같고. <laughs> 아이고, 비가 열릴걸? 비가 곧 올 것 같고, 1박 2일이라서 먹을 거, 이틀 동안 먹을 거 다 챙겨야 되거든요. 그리고 사진기, 배터리, 충전기. 배터리가 6개요. 배터리가 뭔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까지 가요?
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예, 빈몸으로 올라왔거든요.
내려가시려고? 비가 곧 온다는데.
이제 비가 올 것 같아요.
그죠?
예, 비는 많이 겠습니다.
1시간 내로 30분 내로 비가 올 것 같죠?
<laughs> 그러자도 날씨를 보고 왔는데 흐리기만 하다고 나오더니 갑자기 하늘이 굉장히 많이 끼네요.
어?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비가 오잖아요. 그죠?
예.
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. 유튜브.
아, 그러세요?
<laughs>
등산 아니면 등산하시는 거 찍으시는 겁니까?
그냥 내 인생, 내 사는 인생, 어?
아, 그러세요? 아, 그렇죠. 근데 제 채널명이 어떻게 되십니까?
삼성테크노글라스 유튜브 들어가서요, 삼성테크노글라스 한번 쳐보세요.
예. 삼성 테크노?
글라스, 우리 유리 만드는 회사거든요.
삼성 테크노.
글라스. 제가 대표이사예요.
아, 그러세요?
사장이에요. 예.
아,
주말하고 뭐 이게 빨간 날 이런 때는 맨날 산에 다니면서 동영상 찍어가지고 올려요.
아, 삼성 테크노 글라스.
나와요?
예, 예.
아, 구독 좀 해주세요.
아, 예.
구독. 700,
설악산 지금 어제 17시간 전에 올리신 거 있네요?
어제 회사에서.
아, 예.
<laughs>
구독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
아유, 고마워요.
예.
명함 하나 드릴까? 명함. 잠깐 보자.
예, 예.
예, 잠깐만요. 명함을, 구독자가 하도 없어서 명함을 한 50장 들고 다니면서, 저기, 우리 사장님은 무슨 일 하세요?
예, 예. 아, 예. 예. 아, 저는 골프장 다니고 있습니다.
골프장 해요?
아니, 골프장 다니고 있습니다. 일하고 있습니다. 골프장에서.
골프장에서 일하고 있다고?
예, 예, 예.
<laughs> 골프 치러 다니시는 게 아니고,
예, 예, 예. 아, 가늘고, 그, 저기, 아, 아, 글쎄, 예.
우리 특수 유리 만들어요. 바늘공단에서. 예, 예. 어디 사시는데요?
저는 충북 청주에 삽니다. 청주.
성주에서.
예, 예.
그 골프장에 출근해가 무슨 일 해요?
SK라고 스프링클러. 그러니까 이제 여름철이면, 예, 예.
아, 스프링클러. 물 이리 뿌리는 거.
그렇죠. 올여름에 고생했습니다. 날이 뜨거워. 골프 좋아하세요?
아니야, 저 등산하면서 골프는 안 쳐요.
아,
운동을 하려면 등산을 해야지, 골프는 운동이 안 돼.
예. 저도 다니면서 배울 때가 막 출시에도 많은데, 오히려 등산이나 백패킹을 좋아하지, 골프는 적성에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
우리 저 사장님들 10명이 이제 장우회라고 했어요.
예.
모임 있는데, 다 골프를 쳐.
아,
나만 안 쳐. <laughs> 한 달에 매달 한 번 만나거든요.
예. 예.
둘째 주 수요일에 매일 만났는데, 그 사람들은 심심하면 골프 치러 가더라고.
맞아요. <laughs>
근데 등산을 꼭 안 해. 등산을 가다 나만 해. 그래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. 이 사장 이번 주 어디 갔다 왔어? 그러면, 아, 설악산하고 지리산하고 내가 다 갔다 왔다 그러면은, 막 부러워가지고 그래요. 아, 저 사진 좀 찍어서 좀 보내보라는 거예요.
그, 연세 좀 있으시고 혼자 먹으시면 관절 때문에 못 다니시더라고요.
예?
산에도. 자주 못 다니시더라고요. 관절이 안 좋아요.
골프도?
아니요. 등산도 오래 하다 보면 관절 안 좋은 사람은 못 다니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제 계속 다니는 사람은 괜찮고, 계속 안 다니다 다니는 사람은 관절에 근육이 없어서, 그 막 80 되는 사람들도 다녀요.
아, 그렇죠. 예. 맞아요. 맞아요. 다니긴 많이 다녀요.
예.
제가 한 30대 초반부터 등산을 다녔는데 백패킹을 했었거든요. 배낭여행.
예.
지금은 힘들어서 오늘, 내일도 선자령 가서 자고 하려고 준비를 다 해놨는데, 예.
선자령. 예.
근데 이제 힘든 산행을 못 하겠어요. 관절이 안 좋아서.
연세가 어떤데요?
올해 환갑이.
나랑 비슷한데? 나 60인데. 근데 뭐 무릎이 벌써 아파. <laughs> 예?
젊었을 때 많이 다녀서 그런 것 같아요. 젊었을 때 많이 다녀서.
최근에, 그러니까 50대 때 계속 다녔어요? 등산을? 안 했죠?
50대도 다니고, 30대, 40대, 50대 계속 꾸준하게 다녔거든요.
예?
근데 다닐수록 무릎이 안 좋더라고요.
근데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매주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.
네.
무릎이 안 좋아, 더 좋아. 저기, 멀쩡해. 내가 지리산도 자주 가거든요. 지리산 천왕봉을 매주 오시는 80살 넘은 어른들 있고, 76 되신 또 사장님도 있고 한데, 그분들이 매주 와요. 그래가지고 막 600번을 왔니, 뭐 1000번을 왔니 그래. 근데 내가 물어봤어요. 아니, 그 나이에 80대에서 무릎이 괜찮으시냐. 그렇게 그 천왕봉, 1915m를 올라오는데 매주 그것도 멀쩡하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자기는 저 지리산 오는 게 병원에 가는 거래. 이게 저 건강 검진하러 온다 이거예요, 지리산에. 그래가지고 쫙 왔다 가면은, 아니, 어디 왔다 갔다 그러면 안 아픈 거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허리도 안 아프고 무릎도 안 아프고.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가 잘못 알고 있지 않나. 많이 쓴 사람이 무릎이 아픈 게 아니고 안 쓴 사람이 아프더라.
등산을 꼭
특히 거기 76살 되신 진주 사는 할머니가 계세요. 머리가 하얘. 그 양반을 내가 한 6년 동안 계속 만났는데, 그 할머니가 그 71부터 70살 때부터 계속 다녔어. 매주 지리산 천왕봉을 매주 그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76살 먹은 할머니가 저 이게 저 배낭 메고 이렇게 천왕봉 왔다가 버스 타고 진주 사시는데, 진주에서 왔다가 천왕봉 왔다가 또 내려가서 또 집에 가고.
지리산이요.
그래서 내가 저 동영상을 인터뷰를 해가지고 내가 유튜브에 올려놨어요. 그 뭐 71살 할머니 그 뭐 이야기하는 거. 그래가지고 다른 자기 또래 친구들은, 등산 안 하는 친구들은 집에서 못 나온대.
그렇죠.
무릎이 아파서. 등산도 하나도 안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안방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는 매주 다니니까 그 친구들 중에 혼자, 유일하게 혼자 다닌대, 저 지리산을. 그래서 내가 내린 결론은, 매주 다니는 사람은 절대 안 아프다.
<laughs> 예.
무릎이고 허리고 절대 안 아픈데, 1년에 한 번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은 진짜 나이 들면 못 다닌다.
무리를 한 번 하고 나면 회복이 안 돼요.
이게 이 근육이요, 2주, 3주를 안 쓰면은 없어져 버려. 이게 근육이 없어지기 전에, 장딴지 근육하고 허벅지 근육이 없어지기 전에 계속 매주 다니면 이제 계속 현상 유지가 되잖아요. 그렇게 매주 근육이 다 없어졌는데 어떻게 다닐 거야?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제 연세 드신 분들한테 물어봅니다. 어떻게 비결이 뭐냐. 물어봐도 맨날 뭐 먹는 것도 똑같아요. 그리고 뭐 비결이 뭐냐면은 꾸준하게 해라.
꾸준하게
뭐든지 꾸준하게 하면은 된다. 나도 이제 배워가지고 나도 이제 꾸준하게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나는 매주 와요. 1년에 50번을 와요. 52주잖아요. 한 두 주는 뭐 벌초하고 뭐 때문에 빠지고, 지리산을 20번, 설악산을 20번, 또 이렇게 빨간 날 있잖아요. 또 와서 또 하고, 오늘 흉곽에서 또 자요. 내일 또 공경도 타고. 요 앞쪽에 왔거든요. 오늘이 목요일이잖아요. 토요일, 일요일 내가 저기 백담사에서 왔잖아요. 3일 만에 또 온 거야.
대단하시네요.
그죠? 3일 만에 왔잖아요. 월, 화, 수 쉬고 목요일에 또 왔잖아.
제가 예전에 하동산에 되기 전에 지리산 좋아할 때는 그 백배낭을 메고 일주일마다 간 적도 있어요. 일주일마다. 청주에서 기차 타고 갔다가 6박 3일, 2박 2일을 해서 거꾸로 주말마다 간 적도 있는 것 같아요.
지금은.
지금은 지리산 안 간 지 경주만 한 43번째 가고 45세 이전에만 이제 경주만 하고 그 뒤에는 당일로 좀 왔다 갔다 하고 요새는 이제 못 가본 지가 한 3, 4년 된 것 같아요.
허허허. 자꾸 그래 하면 못 가요. 내가 올해만요, 지리산 종주 2번 했어요. 올해만. 그리고 올 봄에 있잖아요. 내가 두 번을 하고 또 한 번 더 하려고 그러다가, 아이고, 그냥 뭐 또 해. 이게 그냥 봄에 경주하기 좋거든, 거기, 저기.
제가 2년 전에 인제 구룡록봉이라고 그 6사람이 배낭을 메고 갔는데 한 25km씩 배낭을 메고 가는데 한 사람이 중간에 퍼졌어요.
예.
터져서. 그 배낭을 같이 맸는데 나눠서 맸는데 한 3km를 메고 한 10시간을 걸어간 것 같아요. 그 다음부터 무릎 아파가지고 한 3년을 못 다녔어요.
무리를 했구나.
네. 그때 무리하고 나서는 이제 당일산에만 조금씩 다니다가 1년에 이렇게 이제 나이 좋을 때 한 배낭 메고 한 1년에 한 3, 4번밖에 못 다니고 있어요.
예.
그러지 마시고 매주 다니세요. 내가 배운 철학은 매주 다니는 사람은 80까지 매주 다닐 수 있다.
그렇죠. 예. 예전에 산악회 같은 데 보니까 부산에 사시는 분이 관광버스 타고 산악회 다니시는 분이 83세인가 되신 분이 할아버지가 다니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
예. 그냥 매주 다니시면 돼.
대단하신 것
그래서 저도 혼자서 매주 이렇게 그냥 배낭 메고 다니거든요. 인생을 아주 그냥 사는 게 재밌어요.
같아요. 건강도 딱 좋으신데요.
예?
뭐. 체력이 딱 되셨는데요. 뭐 아주 그냥, 예, 보니까 아주 건강하실 것 같은데요.
체력이요? <laughs> 건강할 것 같아요?
아, 그럼요.
배가 안 나왔어?
아유, 뭐 체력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.
그래요?
예.
체력이 뭐 대단해. 내 약골인데, 약골.
근력 같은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체력이.
막 저는 하루 내 걸어도 한 2시간 딱 자고 나면은 또 멀쩡해.
예.
또 하루 내 그래요. <laughs> 그러니까 회복력이 좋아.
아, 연세가 좋네요.
그러니까 하루 내 걸어도 그냥 딱 자고 나면은 그 다음날 또 하루 내 걷고 3일, 4일을 연달아서 걸어도 문제가 없어.
건강하신 거.
예? 그게 건강한 거예요?
예. 아유, 우리, 일 조금 하다 보면 힘들어서.